예수님의 다른 교훈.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의 다른 교훈. 음. 왜 제목이 예수님의 교훈이 아니고 예수님의 다른 교훈이냐면, 세상에서 말하는 교훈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교훈이 같을까 다를까? 하라. 세상에서 말하는 교훈과 예수님이 말하는 교훈이 같을 것 같아, 다를 것 같아? 세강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랑 세상이 말하는 거랑 교훈이 같을 것 같아, 다를 것 같아? 민우는 같을 것 같아요, 달랄 것 같아요? 다를 것 같지. 맞아, 달라. 그래서 오늘 제목은 예수님의 다른 교훈이에요. 자, 그런데 서론에 자, 세상의 교훈. 세상의 교훈은 알고 보면 사단의 교훈. 그리고 이 사단의 교훈에 사실 모든 사람들이 다 잡혀 있어요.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땡땡땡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뱀이 여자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땡땡땡 같이 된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선악과를 네가 먹으면 땡땡땡 같이 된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뭐 같이 된다고 했을게요? 맞아요. 하나님 같이 된다고. 네가 하나님 같이 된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자, 그런데 네가 거짓, 하나님 같이 된다고 말한 이 거짓말에 사람이 속아서 이 선악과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어. 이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는 말에 사람이 속아서 이 선악과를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먹었어. 이 선악과를 먹었어요. 자, 그러면 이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했는데 결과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같이 되기는커녕 저주, 재앙, 고통, 지옥의 시달림이 시작되었어요. 자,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땡땡땡 땡땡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 가로 안에 다섯 글자인데 우리 렘넌트들 알아요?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단어가 뭔 줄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어, 세강이. 어, 이거 뭔지 알아요? 큰 소리로 한번 얘기해보자. 친구들 다 들을 수 있게. 맞아요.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이에요. 여자의 후손. 자, 이마라. 이마라는 엄마가 혼자 낳았어요? 엄마랑 아빠랑 결혼해서 낳았어요? <laughs> 김세강은 엄마가 혼자 낳았어요? 아니면 엄마랑 아빠랑 결혼해서 낳았어요? 결혼해서 낳았죠. 자, 저는요, 엄마랑 아빠랑 결혼해서 낳은 아기가 아니에요. 손 들어보자. 저는 그냥 엄마 뱃속에서 그냥, 그냥 나왔어요. 없지. 그런데 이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 결혼하지 않은 마리아라는 그 처녀의 몸에 잉태돼서 나온 여자의 후손이에요. 여자의 후손. 자, 이 예수, 이 하나님이 주신 답이 이 하나님 떠나 저주, 재앙, 고통, 지옥 속에 있는 지옥 가운데 빠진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신 답이 뭐예요? 여자의 후손을 은혜로 주신 이 여자의 후손, 후손을 믿으라고 했어요. 이 여자의 후손을 나에게 주신 것을 어떻게 하라고? 믿음. 저는요, 이 여자의 후손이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는데 돈을 냈어요. 손 들어보세요. 저는요, 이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나의 것으로 만들도록 저는요, 착한 일을 많이 했어요. 손 들어보세요. 저는요, 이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도록 잘생겼어요. 저는 공부를 잘해가지고 이게 믿어졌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은혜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했어요. 자, 본론. 자, 본론이에요. 본론 일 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예수님의 가르침을 거부한 유대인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의 가르침을 거부한 유대인들. 자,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거부했어요. 어떤 가르침을 거부했냐? 예수님이 안식일, 그러니까 주일, 일요일에 병 걸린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자, 너희는 어떻게 생각해요? 자, 이마라. 예수님이 일요일에 병 걸린 사람을 고쳐주셨는데 하루는 어떻게 생각해요? 응. 어, 일요일에 예수님이 병 고쳐줄 수도 있지, 그죠? 어, 세강이는? 예수님이 병 걸린 사람을 일요일에 고쳐주셨어요. 좋아요, 안 좋아요? 어? 좋죠. 자, 지우는? 음, 안 고쳐도 된다? 그러면 잘 안 들려요, 여기가. 여기가 잘 안 들려요. 자, 지수는? <laughs> 일요일에 예수님이 병 걸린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그런데 유대인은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헉! 예수님이 일요일에 병 고친 사람을 고쳐주다니. 야, 모여봐, 모여봐. 예수님 죽이, 어떻게 죽일지 회의해보자. 자, 지수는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자, 민우는 예수님 최고예요, 안 최고예요? 병 걸린 사람 고쳐줬는데 최고지, 그지? 자, 도현이는 어떻게 생각해요? 예수님이 일요일에 병 고친 사람 고쳐주셨어. 응. 그 나쁜, 나쁜 짓이에요? 나쁜 짓 아니지. 그런데 왜 유대인들은 아니, 예수란 자가 일요일에 병 걸린 사람들 병을 고쳐줬어. 야, 얘들아 모여봐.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지 회의해보자 라고 하셨어요. 자, 얘들아, 전도사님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잖아요. 그런데 이현옥 전도사님을 보는 친구가 한 명도 없다? <laughs> 자, 예수님을 죽여야겠다고 회의를 했어. 왜 예수님을, 예수님이 일요일에 병 걸린 사람 고쳐줄 수 있지. 왜 그거 가지고 죽이자고 회의를 했을까? 자, 유대인들이 뭐에 잡혀있는 것 같아요? 유대인. 음, 음, 오. 유대인은 뭐냐면, 따라해보세요. 복음, 복음. 복음을 누린 것 같아요? 복음을 놓친 것 같아요? 복음을 놓쳤어요. 복음을 놓쳤다는 게 즉 뭐냐? 종교, 종교 생활. 뭐냐면 유대인은 뭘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했냐면 율법을 잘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생각했어요. 우리 성경책에 처음 펴보면 십계명 보이죠? 거짓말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그 십계명 알죠? 저는요, 그 십계명 다 지킬 수 있어요. 저는요, 이 율법을 다 지켜가지고 구원받을 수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저는 죽는 날까지 거짓말 하나도 하지 않고 살 수 있어요. 저는요, 그 율법 잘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그런데 유대인은 율법을 잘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복음을 착각했어요. 그래서 아니, 안식일에도 아무것도 하지 말고 교회에 가야지. 어떻게 예수란 자는 병을 고쳐? 아니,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아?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해야지. 유대인들처럼 사람들 보는 앞에서 불쌍한 사람들 도와줘야지. 사람들 보는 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척해야지. 금식을 잘해야지. 뭘로 구원받아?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을 받는다고 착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병을 고친 걸 보고 열이 받았어요. <laughs> 왜 열이 받았을까요? 뭘 놓쳐서? 복음을 놓쳐서 종교 율법을 잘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착각했어요. 자, 이 번. 자, 그러면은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볼까요? 예수님. 자, 일 번. 어린아이 같은 미음, 이응으로 구원받는다고 하셨어요. 믿음. 마음. <laughs> 어린아이 같은 믿음. 어린아이 같이 순수하게, 아, 착한 일을 많이 해야지. 돈을 많이 줘야지. 그런 어른 같은 머리 굴리는 어른들 같은 그런 믿음 말고 어린아이 같이, 아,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구원받아. 그런 순수한 믿음을 가지면 구원받는다고 하셨어요. 이 번. 자, 유대인이 안식일 안 지킨 이 예수 그리스도는 죽여야 해 라고 말했는데 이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라고 하셨어요. 왜? 이 안식일을 만드신 이유와 목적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최고로 누리고 전달하라고 만들었기 때문에. 자, 삼 번. 그리고 아까 예수님이 병든 사람을 일요일에 고쳐주셨잖아요. 자, 그런 사람들에게 뭐가 필요할까요? 그런 사람들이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받는 걸까요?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걸까요? 복음. 현장에 필요한 건 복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결론.
자, 결론. 이십사 시 땡땡과 땡땡 축복을 누리는 서밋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이 살길 원해요. 저는요, 유대인처럼 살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아니, 어떻게 일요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야지. 율법. 아니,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받아. 착한 일도 많이 하고 불쌍한 사람도 도와줘야 구원받지. 저는요, 이 유대인처럼 되고 싶어요. 저는 현장을 살리는 복음을 책으로 누리고 전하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어, 이 복음. 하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이 이십사 시간 이 복음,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서밋 인생을 살기 원하세요. 그걸 놓고 주신 응답이 예배예요, 예배. 안식일의 주인은 인자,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예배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우리 렘넌트들이 이십사 시 복음과 전도를 누릴 수 있도록 응답하신 시스템이 예배예요, 예배. 아멘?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 시간에 다 죽은 자 같아 지금. 얘들아, 결론이야, 결론. 자, 예배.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께서 유대인처럼 율법에 빠져서 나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이길 원치 않고 이 복음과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예배를 통해 우리 렘넌트들이 첫 번째, 새 힘을 얻길 원하세요. 왜? 우리에게 답이 되고 힘이 되는 건 복음밖에 없거든. 그리고 이 복음으로 우리가 치유되길 원하세요. 어떤 치유? 아니, 어떻게 거짓말을 하면은 구원받을 수 있어. 아니, 우리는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떠난 연약한 존재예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답이 없어요. 치유. 새 힘을 얻고 치유돼서 이 예배 때 주시는 언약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보좌가 움직여지는 나를 보내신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이 응답과 축복을 누리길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예배 성공을 놓고 먼저 전도사님부터 갱신해야 될 것 같아. 자, 찬양이 몇 시에 시작하는지 아는 친구 손 들어보자. 이 초등부 예배 찬양이 몇 시에 시작하는지 아는 친구. 어, 몇 시에 시작해요? 아홉 시 반 아니에요.
예? 아홉 시 몇 분? 어? 어, 아홉 시 이십 분이에요. 아홉 시 이십 분에 준비 찬양을 해요. 그리고 사회자 선생님이 몇 시에 나오는지 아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어, 아홉 시 삼십 분에 나와요. 아홉 시 삼십 분에 나오고 사회자 선생님이 이제 인도가 끝나면 이현 전도사님이 메시지를 해요. 오늘도 메시지 하기 전에 찬양을 두 개를 더 했어요. 찬양을 두 개를 더 했는데 얼굴이 살짝 살아나는 것 같았어요. 정말 살짝. <laughs> 다 죽어있다가 찬양 두 개 하니까 살짝 살아나는 것 같았어요. 저는 다음 주에도 이렇게 인도받을래요. 손 들어보세요. 저는 다음 주에는 어, 토요일부터 미리 기도로 준비하고 도전하고 인도받아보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예배 성공할 수 있도록 자, 함께 기도할게요. 자, 기도 손. 어, 기, 어, 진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마귀 자녀들이 마귀한테 기도해도 응답을 받아요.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자녀예요. 자, 그 하나님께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자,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나를 하나님 자녀로 렘넌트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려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치유되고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사회자 선생님 나오시겠습니다.